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장비는요, 고독스의 V1입니다. 제가 야외에서요, 이 조명을 사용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조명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 조명을 이용한 야외 촬영이 좀 보편화됐고 일상적인 게 되었지만요, 예전에는요, 이런 조명으로 야외 촬영하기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고속동조나 TTL 같은 그런 기능들은 모두 들어있긴 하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적외선 동조로 작동을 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적외선 동조는 햇빛에 나가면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야외에서 이게 충분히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야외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적외선 동조가 아닌 이런 주파수 동조기를 따로 구입을 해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예전에 이런 동조기들은요, TTL이나 고속동조가 지원이 되지 않는 동조기였습니다. 좀 반쪽짜리 기능을 가진 조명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지금 이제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을 하고 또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인구가 많아지면서요, 이런 주파수 동조기 또한 TTL과 고속동조가 모두 지원되는 그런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고요. 또 거기에 추가로 지금 이런 스피드라이트에도 이 주파수 수신기가 내장이 되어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에서는요, 기존에 있는 스피드라이트의 단점을 굉장히 많이 보완을 시켰는데요. 그 보완된 기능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요, 이런 스피드라이트에는 보통 AA 배터리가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이 대다수였거든요. 이런 AA 배터리나 이런 AA 충전지는 장점이 어디서나 구하기 쉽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재충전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요. 그 다음 발광량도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독스 V1 같은 제품은요, 리튬 이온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서 1.5초 정도의 굉장히 빠른 재충전 시간을 가지고 있고 480회 정도 풀발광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웬만한 야외에서는 배터리 하나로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런 스피드라이트에는 모델링 램프가 없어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 고독스 V1에는 밑에 LED 모델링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무선 동조기에 제품을 부착을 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파손의 위험도 있고 또 동조기를 또 일일이 챙겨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들이 있었는데요. 이 제품에는 수신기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그 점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고독스 V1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면요. 자, 이렇게 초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초기 화면의 상태는 기본적으로 핫슈에 카메라에 꼽아서 썼을 때 사용 가능한 그런 초기 화면입니다. 자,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들이 필요한 것은요, 이 조명을 카메라에 연결해서 사용할 게 아니고 카메라에서 분리해서 따로 조명처럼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요. 무선 동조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무선 동조 창은요, 여기에 보시는 번개 마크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은요, 마스터 화면이 나오고요. 두 번 누르면은 slave 화면이 나옵니다. 우선 이 마스터 창은요, 이 카메라에 꼽아서 동조기처럼 이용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V1 제품이 2개 이상 있어야지 이 기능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동조기를 이용을 해서 이 V1을 조명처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조명을 slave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자, slave라고 표시가 되고, 이때에는 이 동조기를 이용을 해서요, 이 V1을 조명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이 동조기와 이 V1의 채널을 맞추고요. 그 다음 그룹을 맞춰서 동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 LED 모델링 램프가 있는데요. 사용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전구 모양의 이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이런 표시가 나옵니다. 이 가운데 버튼으로 on off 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래서 누르면은 자, 1부터 10까지의 밝기가 변하는데요. 자, 위에 보시면은 전구 모양이 있는데 이 전구 모양일 때에는요, 플래시가 터지더라도 이 램프는 꺼지지 않고 계속 켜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이 모델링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요, 번개 마크가 나오거든요. 이 조명을 터뜨렸을 때 그 순간 모델링 램프는 꺼집니다.
그래서 조명이 터질 때는 모델링 램프가 꺼지기 때문에 이 모델링 램프와 조명의 빛이 섞이지 않고 제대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유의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능 중에 하나였고요. 자, 보시면은 이 제품은 V1C라고 해서 캐논 전용 V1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캐논 전용 hot shoe를 볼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이 제품은 다른 메이커의 카메라에 꼽으면은 호환이 되지 않겠죠. 캐논 제품이기 때문에 캐논 거만 호환이 될 텐데요. 하지만 카메라에 꼽지 않고 이 제품만 따로 사용한다면 모든 메이커의 동조기와 다 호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확인해 본 거는요. 자, 이 캐논 제품의 이 동조기는 X Pro N 니콘 제품입니다. 니콘 전용 동조기인데요. 제가 이 두 제품이 호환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동조기를 켜 보겠습니다. 니콘 동조기를 켜 보겠습니다. 자, 동조기를 켜보고, 자, 채널 9번에 같은 채널 9번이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 그룹은 A, 제가 그룹 A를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ETTL로 되어 있죠. 이 니콘 동조기에는 TTL로 되어 있는데, 자, 이제 테스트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바뀐 게 보이시나요? 이 두 개가 통신이 되면서 ITTL 니콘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모든 기능이 정상 작동하는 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테스트 잘 되고요. 메이커가 다르더라도 이게 호환이 되니 이 점을 참고하시면은 언젠간 도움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고독스 V1에 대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야외에서 촬영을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